안녕하세요. 떵개 오늘 먹방은 일본 디저트 맛있게 먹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오, 포도, 젤리, 젤리 속에 또 있어요. 커피, 파인애플. 맛은 잘 모르겠어요. 딸기. 엄청 부드러워요. 음. 식감은 진짜 눈 먹는 느낌이에요.
만쥬? 만쥬 느낌인데 밤 맛나요. 음, 식감이 좋아요. 음.
이건 우유랑 아메리카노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. 속이 좀 많이 달아요.
먹어보고요. 아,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더 디저트 찾아서 가져올게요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녹화 끝!